안녕하십니까. 11월 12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장 자체가 좀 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조금 숨고르기 하는 모습도 나타났는데, 일단은 뭐 시장의 전체적인 특징이 이런 것보다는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줄어들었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옵션 만기일 때 변동성이 줄어들거나 엄청 커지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제가 이제 몇 달째 반복적으로 설명드리고 있는데, 이번 달은 변동성이 극소로 줄어든 날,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장에 있던 이런 이슈들이 이제 오늘 시장에 좀 반영된다라기보다는 간접적으로만 좀 영향을 주었고, 이런 영향들이 좀 지연돼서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물론 그 도중에 시장의 특성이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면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조용한 흐름들을 나타냈고, 현재 시간도 마찬가지로 계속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가 좀 되고 있는 부분들, 종목별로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는 종목 장세가 좀 나타났습니다. 아무래도 지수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종목들이 많이 상승과 하락이 좀 나타났는데, 일단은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좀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, 그래도 외국인이 5천억 가까이 매수를 해준 것, 이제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장중에 이 화이자랑 이 미국 대선에 대한 노이즈가 계속 있었습니다. 즉 그런 것들을 시장에 잠깐 잠깐 영향을 좀 주긴 했는데, 일단 뭐 수급적 특징으로 인해서 변동성은 좀 제한된 부분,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면 요즘에 오늘뿐만 아니라 요즘 시장이 적당한 변동성이 나오고 추세적으로는 아주 상승은 좀 유효한 부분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기술적으로 좀 언급을 좀 해드린다고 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 5일선으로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승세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 상단 채널이라는 것이 이런 겁니다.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한 이 선, 이 선의 지금 상단 부분에서 좀 옆으로 삐져나가고 있는 부분을 지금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이런 겁니다. 어느 정도 좀 벗어나고 있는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죠. 이제 이렇게 좀 지지를 해주고 반등 나오면은 채널을 좀 뒤집어질 수 있는 요건이 뭐냐? 한 이 정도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도 되고, 한 이 정도까지는 조정받고 올라가도 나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대세적으로는 상승이 이어지고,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이 고점을 넘고 이 고점에 대해서 지지를 해주고 5일선도 여기 와 있는, 기술적으로 봤을 때 시장은 양대 시장은 모두 상승 쪽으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요즘 오늘 교촌 F&B도 이제 상장이 됐길래 봤는데, 오늘 교촌 F&B 따상이 나왔지만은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제 시장이 어디까지 이제 올라와 줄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일단 이 신규 상장주가 요즘에 좀 핫한 면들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도 시장 매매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제가 한번 짚어서 나중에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일단 오늘 장 좀 변동성이 없어서 좀 지루할 수도 있었는데 일단 장 전반적으로 고생 많으셨고, 오늘 일본 증시는 상승이고 중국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을 전반적으로 좀 혼조세가 좀 나타났어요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. 그래서 오늘 뭐 야간에 미국 증시에서도 변화를 봐야 되겠지만은 시장에 대해서 이게 큰 뭐 그런 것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특징이란 것도 뭐 옵션 만기의 특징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설명을 좀 드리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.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설명 드릴 때마다 반복 설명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하고, 오늘 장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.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
그 사람 할 때 정보를.